소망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 제목은 표징과 징조가 된 것처럼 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이사야 20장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네, 주님만 기대합니다. 네. <laughs> 이 자리는 항상 적응이 안 되네요. 오늘의 예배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상황과 환경이 달라졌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은 우리는 지금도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교회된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삶의 주인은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의 주인은 바로 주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의 교회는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마치 지고 실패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리스도의 교회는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교회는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절대로 질 수 없습니다. 설교의 서두에 이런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바로 오늘의 설교의 결론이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목사님께서 몇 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설교자가 다른 결론, 또 멋있는 말들, 또 멋진 명언들을 남기고 싶은 욕심이 있지만 결국 한 가지의 결론, 오늘 이 설교의 결론인 것이 바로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이 결론을 함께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보면 아시리아 왕 사르곤이 보낸 다르단 장군이 아스돗으로 와서 아스돗을 점령하였다 라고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허구나 소설이 아닙니다. 성경은 실제 일어난 일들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 등장한 아스돗은 블레셋의 주요 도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수르 왕 사르곤이 군대 장관을 통하여 블레셋의 주요 도시인 이 아스돗을 점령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 굳이 20장 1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을 기록했는지는 오늘 본문 전체를 함께 묵상하면 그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그 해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아주 기이하고 이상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2장 말씀을 보면 그 해에 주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를 시켜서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허리에 두른 베옷을 벗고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셨다. 그래서 이사야는 말씀대로 옷을 벗고 맨발로 다녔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만약에 선포되었다면 여러분 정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왜 이렇게 다녀야 되는지 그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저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떨어졌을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과연 우리는 즉각 순종하면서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오늘을 살아가는 저에게 또 우리들에게 요구하신다면 우리의 반응은 과연 어떠할까요? 다른 걸 둘째치고 제 반응은 아마 주님께 왜 이러한 행동을 또 왜 이러한 말씀을 지켜야 되는지 반문을 하고 또 그 이유를 따지고 내 기준과 내 판단으로 그 말씀을 순종해야 될지 무시해야 될지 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가끔 주님께서 이해할 수도 없는 기이한 일들을 펼쳐주시기도 합니다. 그 상황이 내게 기쁜 일일 수도 있겠지만 내게 불편하고 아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 저희 가정이 이해할 수도 없고 또 이해하기도 싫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 저희 가정에 펼쳐졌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더 충격적이었고 그것 때문에 더 절망적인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찬미사모와 그 힘든 시간 속에서 주님께서 붙잡게 하신 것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다시 회복하게 하실, 또 다시 온전하게 하실, 또 다시 생명으로 인도하실 거라는 분명한 약속을 붙잡고 그 시간을 통과하게 해주셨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해할 수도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고 너무 이상한 이 주님의 명령을 받은 이 이사야의 심정 또한 동일하지 않을까 묵상이 되어집니다. 이해되지 않고 또 세상의 기준과 판단으로는 이상하다고 판단되고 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 명령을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상황들 가운데 가끔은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고 불편한 상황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은 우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판단과 기준으로 말씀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 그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분의 뜻은 항상 선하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이 이사야만, 또 이사야가 위대한 인물이기 때문에 그 사람 이사야가 즉각 순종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사야 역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고 그 역시도 연약한 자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사야 니깐 순종했고 이사야가 니깐 가능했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여서가 아닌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또 주님의 교회는 자신의 체성과 의지가 아닌 주님이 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믿기에 그 상황이 내게 불편하거나 아픔을 넘어 이 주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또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이 반드시 이루실 일들을 확신하기 때문에 또 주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그 뜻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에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됐건 간에 우리는 인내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이기에 오늘을 주님 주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면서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에게 표징과 징조가 된 것처럼 아시리아 왕이 이집트에서 잡은 포로와 에디오피아에서 잡은 포로를 젊은이나 늙은이 할 것 없이 모두 벗은 몸과 맨발로 끌고 갈 것이니 이집트 사람이 수치스럽게도 그들의 엉덩이까지 드러낸 채로 끌려갈 것이다. 아멘. 주님께서는 이 3년이 지난 후에야 이사야에게 이러한 명령을 한 이유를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집트에서 잡은 포로와 에디오피아에서 잡은 포로를 젊은이나 늙은이 할 것 없이 모든 벗은 몸과 맨발로 끌고 가고 또 이집트 사람이 수치스럽게도 그들의 엉덩이까지 드러난 채로 끌려갈 것을 표징과 징조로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요? 그 3년이란 시간 동안. 이 3년이란 시간 동안 그 표징과 징조를 통해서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3년 동안 옷도 신발도 벗은 자가 만약에 우리 주변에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과 어떤 태도를 취했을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그의 행동을 이상히 여기고 관심 있게 보겠지만 그 횟수가 지나고 그 날들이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무뎌지고 우리의 관심 밖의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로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처음 이 코로나19가 발생되어지고 근 2년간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뀔 만큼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당시 코로나 종식을 위해 또 우리의 일상 회복을 위해 또 전심으로 많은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코로나를 with 코로나로 여기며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여전히 나의 만족과 유익, 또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또 어떻게 하면 놀러 갈까, 어떻게 하면 잘 쉴 수 있을까 방법을 찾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17절 말씀을 제가 선포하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곁길로 빠져서 쓸모가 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한다. 아멘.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19 그냥 허락하셨을까요? 매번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회개해야 할 때를 무시한 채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어떻게 하면 잘 놀고, 어떻게 하면 이 코로나를 빨리 끝내서 일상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잠긴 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한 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길이 어딘지도 모르고 주님께 돌이키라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우리는 듣지 못한 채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길이 아닌 모두 곁길로 빠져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 속에서 잘 먹고 살지, 어떻게 하면 이 상황 속에서 내 만족을 채울지만 생각한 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이사야 선지자가 부끄러움과 수치를 안고 3년이란 시간 동안 있었지만 결국 깨닫는 자가 없기에 그들은 주님이 아닌 주님 외의 것을, 주님 외 다른 것들을 의지하여 결국 멸망이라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머스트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허락되어진 일들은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코 그냥 되어지는 일들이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허락된 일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내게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플 때도 있습니다. 그 일이 우리에게 즐거움으로 다가올 때도 있지만 슬픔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허락하셨기에 펼쳐진 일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에 우리의 지식과 지혜로는 그 하나님의 본뜻을 헤아릴 수도 없고 절대 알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예, 우리는 분명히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심을 쏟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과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하고 또 어떤 것을 싫어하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눈으로 보고 듣고 함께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도 찬미사모와 이제 한 달간 이제 결혼 생활을 <laughs> 결혼 생활을 지내고 있는데 <laughs> 한 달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연애할 때 몰랐던 그 사소한 행동들, 밥 먹는 자세부터 시작해서 잠버릇까지 찬미사모와 함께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찬미사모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또 이 말의 뜻, 또 저 말의 뜻, 이 말은 이렇게 했는데 속뜻은 이거구나, 뭐 이런 걸 하나하나 자연스럽게 아주 지금 익혀가고 있습니다. 내가 해야지, 그 제가 해야 됩니다. 이런 아주 자연스럽게 익혀가고 있는데, 이렇듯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식과 지혜, 우리가 총명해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깨닫게 하시고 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의 태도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상황들 속에서도 분명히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본문도 함께 본다면 5장에서 6절 말씀, 그리하여 에디오피아에 의지했던 자들과 이집트를 그들의 자랑으로 여기던 자들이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 해변에 사는 백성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우리가 의지하던 나라 아시리아 왕에게서 구해달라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도움을 청한 나라가 이렇게 되었으니 이제 우리가 어디로 피해야 한단 말이냐. 그들의 멸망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킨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아닌 것으로 돌이키고 주님이 아닌 것들에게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앗수르가 힘이 세서 그들이 멸망한 것도 아니고 다르단 장군이 훌륭한 전략을 짜서 그들이 멸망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3년 동안 표징과 징조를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함 없이 살아갔기에 여전히 반복되는 죄와 여전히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기에 그들의 끝은 멸망이라는 결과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머스트 공동체 여러분, 그날이 오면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영원할 것 같은 이 삶 역시도 끝이 오게 됩니다. 제가 설교 말씀 서두에 20장 첫 말씀이 왜 이 말씀을 기록하셨을까라고 묵상을 했을 때 주신 마음은 우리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이 세상의 부와 명예, 권력 모두 그날이 오면 주님이 정하신 때가 오면 모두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전혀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의 눈에 보이는 모습은 절대 이것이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고 이것이 나를 보호해 줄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더 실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1절 말씀처럼 블레셋의 주요 도시인 아스돗이 점령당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을 점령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릴 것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견고해 보이고 강해 보일지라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엔 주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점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에겐 얼만큼의 시간이 남았을까요? 한 100년? 한 30년?
만약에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우리에겐 많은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오늘 이 시간 지금 회개하셔야 됩니다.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와 그들이 믿었던, 그들이 의지하였던 자들에게 3년이라는 시간이 허락해 주셨지만 우리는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당장 이 한 시간 후에도 모르는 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지금 이 시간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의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없는 자이기에 오늘의 회개, 매일 주님 편에 서 있는지 점검하고 만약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다시 주님께로 전심으로 돌아가는 오늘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3년 동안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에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표징과 징조는 무엇입니까? 바로 어떤 기적도 어떤 신비한 체험도 아닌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선포하고 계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고 그 어느 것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교리를 많이 배우고 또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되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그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살아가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경고하고 주님께서 돌이키라고 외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즉각 반응하며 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에 불편하게 하고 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외치고 계십니다. 포로가 될 우리들을 자유케 하시고 또 멸망으로 가는 자들을 생명으로 인도하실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내가 사랑하는 것들 또 내가 의지했던 것들 모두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믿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갑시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매일 거룩한 삶을 살아내어 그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쁨으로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 의지하여 멸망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닌 주님만 의지하여 멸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